안녕하세요. hojumeggy 맥맥의 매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제 개인 이메일로 사연 하나가 왔는데요. 한국에서 호주로 요리 유학을 오실 분들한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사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 비자 관련 유튜브 영상 보고 이렇게 갑작스럽게나마 이메일을 남깁니다. 현재 고3이고 곧 20살이 될 여학생입니다. 가정 상황 때문에 혼자 힘으로 벌어뒀던 자본금과 학교를 다니면서 생활비로 지내야 하는 입장인데 유학원 말만 듣고 가기에는 불안이 앞서서요. 호주에 지인이나 가족도 없어서 제대로 된 정보를 인터넷상이나 유학원의 말밖에 얻을 수가 없네요. 바쁘시겠지만 혹시 정말 정말 가능하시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저 호주에 계시면서 알게 되셨던 내용들만이라도 방향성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답장을 보내드린 게, 안녕하세요. 호주, 제가 답장을 보낸 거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호주에 대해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궁금한지 질문을 적어 보내주시면 제 입장에서 최대한 아는 대로 자세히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호주에 대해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궁금한지 질문을 적어 보내주시면 제 입장에서 최대한 아는 대로 자세히 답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답변을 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서 1. 호주에서 요리사, 간호사 등등으로 근무하고 싶은데 등록금과 생활비는 어느 정도 필요한지, 그리고 2. 단순 호주 영주권만을 위해서 호주 요리사 직업을 통해 오는 건지, 호주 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점수, 영어 점수, IELTS 등등등 어느 정도 필요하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등등. 유학원을 통해서 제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밑에 이렇게 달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호주 유학원을 통해서 호주로 들어올 생각이 있으면 적어도 5개의 다른 유학원을 구체적으로 상담 질문을 중요한 순서부터 나열해서 수첩에 적어 가세요. 이렇게 보냈거든요. 갑자기 물어보려면 기억도 안 나고 상담받은 내용을 각 질문 밑에 적어두면 유학원 각각의 유학원들이 강점과 단점인 부분을 분리하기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적어 보냈었어요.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하게 알고 가야 되는 게, 대부분의 유학원에서는 커미션, 그러니까 중개 수수료 1학년 학비에서 5% 정도에서 많게는 20%까지 그 학생이 들어갈 대학교에서 받아요. 이 얘기가 뭐냐면, 제가 잠시 알고 지냈던 그 유학원을 하시는 그 분한테 얘기를 직접 들은 얘기예요. 지금 연락 전혀 안 하고 그런 사이지만 하여튼 전에 들었을 때 본인이 그 학생을 수속을 시키잖아요. 그럼 거기서 커미션이 떨어지는데 이게 학교마다 다 다르대요. 금액도 다르고 자기네들 받는 금액도 다르고, 만약에 내가 이 학교를 처음 학기를 들어갔어요. 그리고 들어가서 만약에 나올 때까지 그 수수료를 그 점차적으로 그 유학원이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에 학생을 수속을 해서 보냈잖아요. 그 학원에 6개월만 다니면 된대요. 그래서 6개월 다니고 뭐 1년 뒤에 학교를 옮기거나 그러면 그 뭐 수수료 커미션을 다시 뭐 돌려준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다네요. 그리고 그 학생이 뭐 1년 다니든 아니면 뭐 재학 기간 4년, 3, 2, 3년 끝까지 다니든 그건 상관이 없대요. 그냥 그 수수료 처음 받고 끝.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부작용이 나중에 생길 수 있는데 이건 좀 이따가 얘기해 드릴게요. 사연을 계속 읽어보자면, 그리고 대부분의 유학원에서는 학생들의 유학 목적에 따라 적절한 학교를 추천을 하지만 소수의 유학원에서는 유학 절차 과정에서 학생 본인들한테 무료로 상담을 해준다는 명목 하에 진심으로 위하는 것처럼 이렇게 친절하게 대하기는 해요. 근데 거기에만 그렇게 딱 꽂히면 안 되십니다. 왜냐면 정작 추천하는 학교는 학생 본인의 진학 방향성과는 굉장히 무관하게 중개 수수료가 가장 많이 나오는 학교를 추천하기도 하고 나중에는 좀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호주를 유학을 가려고 하는 그 취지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정말 나는 어렸을 때부터 요리가 너무 하고 싶어서 난 요리사가 내 인생의 꿈이야. 이래서 호주의 그 학교를 정해서 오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단순히 호주 영주권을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냥 한국에서 학교를 졸업하는 것보다 그래도 호주에서 학교를 한번 다니고 싶다. 그냥 그런 목적, 그러니까 각자 다양한 그런 그 목적을 가지고 호주에 오는 건데, 그런 그 다양한 이유를 무시한 채 그냥 본인 유학원에 이득만 쫓는 그런 유학원도 가끔 있어요. 대부분은 다 정직하게 양심적으로 이제 각자의 그 상황에 맞춰서 하지만 그 유학원들 때문에 조금 피해를 다른 분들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또 답을 했냐면, 참고로 제 전 직장 동료의 한 여동생은 같은 직장 동료의 남편이 유학원으로 하고 있는 그곳으로 소개를 가서 이와 비슷한 일을 겪고 이용만 당하다가 학교를 들어간 지 1년도 안 돼서 학교를 중퇴하고 한국으로 돌아간 케이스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주위에 믿을 수 있는 어른들과 같이 진행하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제가 전 직장에 그 더블베이의 그쪽에 있었던 그런 그 일식 레스토랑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거기서 일했던 그 워킹 홀리데이로 왔던 그 은미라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은미라는 친구가 호주가 좀 계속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유학원 통해서 이제 학교를 나와 이제 영주권을 신청을 하니까 그거를 알아보는 와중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언니 혹시 좀 좋은 유학원 뭐 소개시켜 줄 수 있어요? 어디 가면 돼요? 이렇게 잘 모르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랑 똑같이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군데 어디 갈 생각을 하지 말고 주위에 그 좀 적어도 5개에서 가능하면 여러 군데 유학원에 가서 상담을 받아봐라. 그리고 제가 알고 있었던 그때 당시에 그 지인의 유학원도 한번 이렇게 추천을 해줬었죠. 한번 가서 상담이나 받아봐라. 이러면서 동료였던 그 어떤 여자분이, 여자 셰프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그분 남편이 유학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얘기를 잘 돼서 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이용만 당했다고 얘기를 했던 거는 좀 이렇게 좀 수위를 높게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이게 왜 결과적으로 말해서 이용당했다고 얘기를 드렸냐면 그 친구가 잘 알아보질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자기 직장 동료의 남편이 그 하시는 데니까 그래도 믿고 갔었나 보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서 그쪽 유학원을 통해서 학교를 갔는데 그 학교 얘기를 들어보니까 솔직히 처음 들은 학교였어요. 솔직히 그렇게 유명하고 유명하지 않고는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왜냐면 그 친구 목적이 저한테도 얘기했다시피 분명했잖아요. 그 영주권이 목적이라고, 요리가 아니라. 학교 졸업장만 있어서 영주권 신청하는데 무리가 없다 하면 뭐 알아서 어련히 잘 했겠거니 하고, 저는 아 그래 잘 됐네. 그래서 학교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뭐 그래 뭐 그렇게 얘기하고 전 끝냈어요. 뭐 더 가타부타 얘기할 게 없어서. 캐주얼 입장에서 주에 20시간 정도만 이제 저랑 같이 그 이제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같이 했는데, 한 번은 저한테, 솔직히 저랑 별로 안 친했었어요. 그 은미라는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와가지고 언니 혹시 원래 학교가 이렇게 과제가 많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치, 이제 실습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그 이론 수업이 좀 숙제가 과제가 많을 수도 있다. 그리고 네가 지금 일도 같이 병행하는 입장에서 조금 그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그래서 어떤 부분이 좀 많이 어려웠어? 그러면서 좀 알려주고 그랬어요. 수업이 다 이론적인 부분이 거의 비슷한 게 좀 많거든요. 학교는 달라도. 과제가 좀 많다고 해서 그거는 어쩔 수 없어. 그건 다 해야 돼. 그건 시험도 다 패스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다음 학교로 넘어가지 못하니까 이렇게 약간의 조언을 했었어요. 근데 나중에 저한테 문자를 좀 보낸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되게 심각하게 그러니까 언니 상담할 게 있는데요. 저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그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문자는 씹었어요. 이 사단이 일어나기, 그 친구가 일어나기 전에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다 도와줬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더 이상 아니다 싶은 부분에 더 이상 도와주지 않아요. 그래서 근데 그 친구의 선택으로 인해서 잘못된 일을 제가 어떻게 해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끝에는 어떻게 됐냐면 그 친구는 일도 그만뒀고 학교도 중도 포기하고 등록금만 날리고 한국에 돌아가는, 저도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인데, 또 어느 그 유학원 입장에서 또 보면은 학생의 그 대학교 생활을 책임져주는 그 단체가 아니잖아요. 그들의 입장에서 그 원하는 학교에 그 자료를 수속을 다 그 꼼꼼하게 맞춰서 해주고 그리고 보내고 학교 수속이 잘 입학이 됐으면 거기서 끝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더 이상 뭘 과제를 대신 해주겠어요? 아니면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적어도 저라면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유학원하고, 저 유학원하고 아무 관련이 없거든요. 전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유학원을 한다고 치면은 저는 사람의 인생이 달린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 분야의 학교를 졸업을 했고 그리고 과제가 뭐 어떻게 나오고 세세한 거를 좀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은 사무실에 있다 하면은 학생들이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실질적으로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뭐 실기에서 칼질이 어렵다든가 아니면은 뭐 실습을 나갔는데 학생들하고 뭐 다른 요리사들과 conflict 같은 약간 뭔가 일이 발생이 됐다 하면은 조언을 주거나 과제 같은 거에 대해서는 팁을 주거나 그랬을 것 같아요. 입학 보내고 안녕 끝이 아니라 적어도 그 친구가 이 가지고 있는 목적을 처음에 유학원에 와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이룰 때까지만이라도 적어도 조언을 주지 않았을까, 도움을 주지 않았을까. 왜냐면 말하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리고 내가 저 친구가 적어도 나라는 사람을 믿고 유학원 돈을 주고 이 유학원을 선택을 해서 나한테 왔으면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그 장문의 메일을 다시 좀 자세하게 적어서 다시 보냈어요. 안녕하세요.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의가 너무 밝은 친구예요. 일단은 이 문장만 봐도 이 친구는 좀 이 나이에 19살인데 된 친구 같아요. 먼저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드리고 도움을 요청하고 싶었던 이유는 포장된 말들이 아니라 조금 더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메일로 적어드렸던 것 같이 부모님의 서포트를 받을 수 없기에 학생 비자로 체류하면서 학교와 일을 병행하면서 생활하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부모님이 유학에 대해서 반대하시거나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그저 금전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해보자면 내년 초에 비즈니스 칼리지로 3개월 1,500불 정도의 학비의 학교를 진학을 고려 중입니다. 하지만 제가 호주로 가는 목적은 요리사, 간호사와 같은 전문적인 것이 아닌 가로 열고 경제학 전공이라 회계 마케팅 쪽으로 생각을 합니다. 가로 닫고. 이런 이유들이 호주를 가고자 하는 목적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학생 비자로 호주로 가려고 하는 이유는 일단 영어 향상뿐만 아니라 대학 학위, 일에 대한 커리어도 있는 것 같아요. 더 편한 워홀 비자를 먼저 사용하지 않으려는 이유도 조금 더 영어나 일에 대한 실력을 갖추고 싶었거든요. 그러면서 또한 영어 실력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점수로 봤을 때 한국 수능 2등급 정도이지만 자유자재로 호주에서 일을 하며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현재는 계속해서 토플 reading과 speaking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영어도 좋은 편이 아닌데 돈에도 제약이 있다 보니 불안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주 가기 전 남은 몇 개월 동안 영어 공부를 제외하고 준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도 궁금합니다. 유학원에서는 1월달 호주 와서 상담 걸치고 적합한 학교를 찾고 바로 수속 진행하면 되니 지금은 편안하게 있으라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올바른 방식인지도 의문입니다. 한국에 있을 때 뭐라도 해두고 체계적으로 잡힌 상태에서 떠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일과 영어가 자유자재로 가능하게 된다면 관광업, 호텔리어에도 근무를 하고 싶습니다. 호주에서 호텔리어의 자격이 되는 정도, 즉 어느 정도 되어야 취직이 가능한지, 이거는 지금 영어 그 수준을 얘기를 한 것 같아요. 호주에서 호텔 취직 난이도가 굉장히 궁금합니다. 그리고 질문들이 이해가 가지 않으시거나 너무 포괄적이시라면 편안하게 다시 질문해 주세요. 너무, 너무너무, 예, 이해 잘 됐었어요. 하여튼간 이런 연락은 처음인지라 횡설수설을 하네요. 조금 더 한국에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나 질문들 말고도 해주고 싶으신 말씀, 어떠한 말씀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글을 읽을 때 느낀 게 뭐였냐면, 난 19살 때 뭐 했지? 그 생각이 진짜 딱 들었거든요. 왜냐면 전 그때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요. 그때 수능 보고 나서 진짜 와, 진짜 자유다. 진짜 나 진짜 내 세상이야 이러면서 막 놀고 다녔었거든요. 그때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내가 알고 있는 걸 정말 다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때. 일단 이 질문이에요. 부모님의 서포트를 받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본인이 호주 유학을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 저도 같은 입장이었거든요. 저 학비만 준비를 했었지 생활을 하고 그 정도의 금액을 다 모으지를 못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서포트가 전혀 없이 학비까지 모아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바로 학교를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현실적인 정말 이유가 많거든요. 영서 씨가 가려고 하는 그 비즈니스 칼리지는 학교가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과제를 내고 비자 체류를 시켜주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뭐냐면 호주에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페이퍼 그냥 homework라고 해요. 그냥 하루 그냥 학교 가서 숙제 내면은 그 학교를 다니는 동안에는 비자 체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칼리지라고 하는데 그건 학교가 아니에요. 일단은 그냥 돈, 그 한마디로 진짜 단적으로 얘기해서 돈 주고 그냥 비자 체류하는 기간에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학교가 아닙니다. 이런 칼리지는 보통 순수한 교육 목적이 아니라 쉬운 과제만 내주고 학생 비자를 받으려는 핑계로 다니는 곳입니다. 제가 좀 직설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영서 씨가 대학교, bachelor를 넘어서 대학원을 생각하고 있는 과정이라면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서 씨가 19세라면 워킹 홀리데이를 신청이 가능한 나이고 신청 비용이 호주 달러로 510불. 제가 이때 검색했을 때 한 510불 정도 하더라고요. 승인되는 데는 며칠이 걸리지가 않아요. 차라리 칼리지 갈 돈으로 워킹 비자 신청하고 1000불 돈이 남잖아요. 그래서 남는 돈으로 한 달 동안 호주에서 정착할 정착금으로 사용하는 게 나을 듯 싶네요. 이렇게 제가 제 의견을 얘기를 한 거였어요. 그러면서 워킹 홀리데이 비자는 호주에서 1년 동안 무제한으로 일할 수 있고 1년이 지나기 전에 호주에 더 있고 싶다면 세컨 비자라고 호주 시골에 가서 3개월 비자 관련된 일, 예를 들어 딸기 농장 같은 일을 하면 1년 더 체류할 수 있는 비자가 나와요. 제가 영서 씨라면 이 기간을 이용해서 등록금을 바짝 벌어놓고 영어 준비를 열심히 하면서 본인이 회계 accounting을 전공하고 싶은지 아니면 마케팅이나 호텔리어 중 뭘 하고 싶은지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다시 한번 그 기간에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렇게 저는 쓴 거예요. 그러면서 참고로 영주권을 염두하고 회계 쪽을 전공하시는 거라면 영어 점수가 필요한데 이 부분은 가려는 학교마다 요구하는 점수가 다 다르기는 하지만 보통 IELTS each band, 7 each band 정도 필요한데 생각보다 이 점수가 진짜 오래 걸리고 어려워요. 이건 저도 해봤는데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호주에 오게 되면 보통 직장과 묵을 장소는 그 검트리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검트리라는 사이트에서 알아보면 되고 한인 사이트 호주 나라라는 데를 찾아보면 거기 진짜 많이 지금 활발하게 되게 많이 그리고 되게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각 지역마다. 보통 한인 잡이 호주 현지 잡보다 평균 5달러 임금이 낮습니다. 그래서 호주 요리사, 웨이트리스, 바리스타 등등 2022년 호주 최저 시급이 21달러 정도 돼요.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한인 잡을 들어가게 되면 만약에 호주 최저시급이 21달러를 받게 되잖아요. 근데 그래도 영어권 나라 가서 하시면 적어도 한 24불에서 25, 6불 받거든요. 호주에서 일을 해봤을 때 경험상 편하신 대로 가시면 되긴 하지만 현지인 잡을 가시는 게 돈을 조금 더 시급을 높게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상담받았던 유학원에서 비즈니스 칼리지라고 호주에 있는데 거기 1,500불 내면은 3개월 동안 비자 체류 기간이 주어지고 거기서 이렇게 체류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 얘기 뭔 것 같아요? 이 얘기는 당신이 1,500불을 주면은 3개월 동안 체류할 수 있는 그 기간을 돈 주고 산다는 얘기랑 비슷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왜 그 1,500불이면 한국 돈으로 한 130만 원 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걸 왜 돈 주고 3개월 하냐는 거예요. 근데 그뿐만 아니잖아요. 이거는 3개월 체류 기간만 그 1,500불이고 나머지 뭐 내가 집값도 뭐 생활비도 전혀 포함이 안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것도 방 잡고 뭐 한 달 체류비 하면은 그 돈 플러스 그 돈 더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한 3,000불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 3개월 지내려면. 아니 그걸 왜 하냐는 거예요. 차라리 그 돈 쓰지 말고 얘네가 얘기하는 그 아무것도 모르는 그냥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은 1,500불 중에 510불은 그냥 워킹홀리데이 신청해서 그 돈 쓰고 나중에 그 나머지 1,000불 가지고 여기서 호주에서 그냥 독방이라던가 아니면 쉐어 방 들어가면은 주에 한 180불이면은 일주에 쓴단 말이에요. 2인 1실이나 뭐 3인 1실 해가지고 한 5주라고 칠게요. 한 달이. 5주면은 솔직히 5주 그 렌트비 그걸로 쓰면 된단 말이에요. 비즈니스 칼리지에 갖다 주는지 좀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고, 아까 저한테 accounting이나 hotelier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한다고 했는데 제 친구 중에서도 accounting으로 이거를 영주권을 받은 친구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울면서 공부했어요, 그 친구. 그러니까 each band라는 게 오버롤하고 each band라고 좀 다른 얘기거든요. Each band는 뭔 얘기냐면 점수가 7점을 요구하면 speaking, writing, listening 그리고 하나 뭐지? 리딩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보는데 이 점수가 각자 7점이라는 게 each band로 똑같이 나와야 돼요. 한 과목이라도 점수가 좀 낮게 나오면 이거를 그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점수가 안 나오면. 그러니까 솔직히 오버롤은 그냥 어떤 내가 잘하는 게 따로 있을 거 아니야. 내가 speaking은 잘해. 근데 writing은 좀 못해. 근데 이게 평균치를 맞춰주는 게 오버롤이라고 하면 each band는 각 점수, 각 과목이 그거보다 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점수를 맞추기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7.0 정도 수준이면 어느 정도냐면 내가 호주 생활을 할 때 그 어느 호주 사람들을 만나도 그만큼 어떤 주제가 나와도 말이 끊김이 없이 정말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돼야 돼요. 뭐 고급 어휘를 사용하지 않을지라도. 그러니까 상당히 어려운 그 정도 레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영어 벽에 느껴서 포기하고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 점수가 없어서 저는 영주권을 그 신청을 못한 케이스도 있었거든요. 그건 나중에 다음 그 비디오에서 말씀을 따로 드릴게요. 그래서 다시 아까 그 주제로 돌아오면 그 집 구하는 거는 Gumtree라는 아까 사이트 알려드렸고, 그리고 호주나라 그 둘 다 일 구하는 사이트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거기서 일이랑 집이랑 다 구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호주에서 영어 학원 가는 것보다 유튜브에서 영어 쉐도잉 하면서 집에서 시간 나는 대로 그 대사랑 똑같이 모사하면서 speaking 연습하는 게 여러모로 좋을 듯 싶어요. 그 호주에 와서 영어 학원 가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진짜 호주에서 돈 내고 영어 학원 안 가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영어 학원 또 영어 학원비도 아까 비즈니스 칼리지랑 그렇게 가격이 다르지 않거든요. 막 한 달에 꽤 많이 내요. 한 500불 이렇게 내나? 돈 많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호주에 오셨으면 그냥 솔직히 여자면 남자친구 외국인 사귀거나 남자면 여자친구 외국인 사귀거나 솔직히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그게 안 되신다면 차라리 시급을 조금 적게 주는 오지 잡을 가서 일을 하면서 거기서 그냥 부딪히면서 그냥 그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영어 실력 늘리거나 돈 벌면서 영어 연습하고 집에 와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유튜브 같은 그 영어 쉐도잉 그런 채널 되게 많죠. 저도 하고 있거든요. 예, 되게 많아요. 거기서 자기랑 맞는 그런 스타일을 하나 고르셔가지고 밥 하면서 그냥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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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계속 연습하고 공짜로 그리고 돈 벌면서 그렇게 좀 효율적으로 영어 공부를 스킬을 늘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 친구한테 하는 이 모든 내용은 제 친동생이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진짜 내 친동생이 야, 너 돈 좀 쓰지 마라. 정말 낭비하지 마라, 야. 돈 쓰지 말고 제발 그냥 내가 얘기해준 대로 요대로만 해서 그냥 제발 쓸데없는 돈 쓰지 말고 그 돈으로 차라리 돈 모아가지고 나중에 학비, 네 학교 학비 내는데 써. 이 느낌으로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문법이나 좀 기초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하시면 Grammar in Use 있거든요. 호주에 오기 전에 한국 버전 Grammar in Use를 사오실 수 있으면 사오는 게 좋아요. 근데 막상 하실 거면은 솔직히 영어 버전이 좀 더 좋기는 하거든요. 근데 좀 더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국에서 Grammar in Use라는 책을 꼭 그 한글 번역 책을 사갖고 오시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여기서 사시면 2배 줘야 되거든요. 제 기억에서 한국에서 한 2만 원이면 샀던 것 같아요. 15,000원, 2만 원 하려나? 근데 여기는 65불 정도 해요. 그래서 한국 돈은 5만 원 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그 책 꼭 사갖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사갖고 오실 때 베이직 버전이랑 intermediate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그 두 개 같이 사오는 걸 추천해요. 처음에 한번 다 풀고 나서 같은 내용인데 조금 더 높은 버전으로 출시된 거 그걸로 하면 두 번 공부하는 게 좀 더 좋거든요. 그래서 두 개 같이 한국에서 사오실 거면 꼭 사오시는 게 낫고, 집 가격이 어느 정도 시사가 하는지를 여쭤보신 부분에 제가 답을 드린 건데, 이건 지역마다 다 틀려요. 지역도 틀리고 뭐 어디 가시는 것도 다 틀리고 하니까, 호주는 집을 같이 공유하면서 지내는 경우가 많은데 한 집에 4명에서 그 이상 같이 사람들과 방을 나눠 쓰는 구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렌트비를 결제를 하는데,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2주에 한 번이 될 수 있고 다 틀려요. 이것도. 시드니 시티에는 보통 일주일에 200불에서 300불 정도, 한 달 반값으로 1000달러 정도 가격을 내는 지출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적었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그동안 그냥 겪었던 그 수준으로 얘기를 했던 건데 조금 더 낮게 싼 데도 많아요. 그러니까 잘 찾아보시면 되고, 그리고 밥값 같은 거 외식 안 하시는 전제하에 마트 같은 데 가잖아요. 마트 같은 데 가면은 한국 식재료보다 뭐 더 비싸거나 이런 건 없어요. 솔직히 더 싼 것도 많아요. 본인이 해먹으면 뭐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지하철 비용도 마찬가지고, 한국 요즘에 지하철 비용 한 1,800원 하나요? 잘 모르겠네. 어디 가면은 한 2달러, 2.5달러? 아니다, 3.5달러구나. 아, 조금 비싸구나. 한국보다 조금 비싸기는 해요. 근데 그렇게 차이 많지 않다는. 왜냐면 인건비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뭐 지하철 비용은 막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 안 할 정도예요. 그리고 트램이라던가 지하철, 버스 이런 게 굉장히 잘 발달돼 있어요. 한국만큼 잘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선 괜찮은 것 같고, 한국에서 뭐 더 준비할 게 있을까요? 뭐 이런 한국에서 남은 기간 동안 뭘 할 수 있을 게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저는 아르바이트를 좀 해볼 수 있으면 해보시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 유학비를 버는 것도 있지만 커피숍 같은 데서 일을 해서 커피 라떼 아트 스킬을 배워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진짜 잘 먹히거든요. 그래서 일 구하기도 정말 수월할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이것만 할 수 있어도 만약에 바리스타 그 라떼 아트 하는 스킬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호주 잡 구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호주 유학 올 기간이 조금 남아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 라떼 아트 스킬 해오시라고 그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 영상 중에 보면은 집에서 공짜로 라떼 아트를 하는 스킬 그 영상도 있거든요. 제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서 집에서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시면 그 영상 보시고 그리고 오셔가지고 그걸 해보시는 걸로 그 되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를 좀 정리를 하자면, 처음부터 비싼 학비를 내고 칼리지 다니면서 학생 비자로 오는 것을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그리고 워킹 홀리데이로 1년 동안 일을 해보고 여행 다니고 친구들 사귀면서 그리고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한 뒤에 아직도 내가 호주가 좋다고 생각이 들면 두 번째 그때 두세 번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더 이제 추가해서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더 지내보고, 그렇게 지내면서 영어 실력이 더 좋아졌을 때 비즈니스 칼리지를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서드 비자까지 그 워킹 홀리데이까지 받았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비자 체류할 방법이 학교 진학하는 거 말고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비자, 그러니까 비즈니스 칼리지를 그때 가도 늦지 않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왜 나중에 정말 해볼 수 있는 거 아주 좋은, 아주 그리고 돈 안 들고 더 좋은 방법이 이렇게 많은데 왜 굳이 최후의 방법을 먼저 쓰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저는. 마지막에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한 게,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고민하고 찾아보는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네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잘 풀릴 거라고 이렇게 제가 보냈어요. 열심히 하고 너무 그러니까 자기 꿈, 자기가 자기 미래에 대해서 설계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가지고 이분 뵙지 않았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친구의 그 행동이. 이 친구가 또 마지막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호주에 대한 학비나 비자 제외하고도 물가라든지 집, 교통, 일 전반적인 내용으로 조금이나마 정보가 트인 기분이네요. 그래서 또한 워킹 비자 후에 칼리지의 내용은 다시 한번 제가 어떤 비자부터 사용했을 때 더 효율적인지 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정말 똑똑한 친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를 얘기를 해주면 열을 알아. 앞으로 유학원 상담으로 말씀 주셨던 것과 이것저것 상황을 비교해가면서 결정해보려고 합니다. 바쁘신 일과 중에 자세한 내용으로 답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최대한 적합한 방법으로 체계적으로 인생의 가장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어쩜 이렇게 글을 잘 써요? 나 굉장히. 그리고 마지막 이제 항상 항상 따뜻한 경원님의 유튜브 영상으로 힘내면서 동시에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 너무 고마워. <laughs> 이렇게 보냈는데, 아, 너무, 아니, 이거는 저는요, 이게 너무 이 친구가 너무 된 사람 같아, 진짜. 이 나이를 떠나서 이 친구가 저보다 굉장히 어리거든요. 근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 나이를 떠나서 얼마나 됐어요, 사람이. 됨됨이가. 그쵸? 그래서 저는 이 친구랑 이런 문자를 주고받았을 때 이 내용이 다 그거예요. 내가 이 친구가 진짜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막 샘솟더라고요. 정말. 와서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나중에 진짜 한 번이라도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정말 들 정도로. 그리고 내가 도와주면서도 시간이 하나도 아깝지 않았어요. 내가 몰랐던 그런 내용도 제가 찾아가면서 이걸 보내줬던 거였거든요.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있잖아요. 그럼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조금 더 보완해서 좀 자세한 얘기를 더 해드리려고 합니다.